오늘은 트레비스 스캇 콘서트 후기 길게 가져왔어요. 역시 또 대화역부터 사람이 많네요. 막상 오니까 두근두근 너무 떨려요. 내가 스캇을 보다니 비지 정석으로 와서 5만 얼마에 봄 개꿀 띠, 바글바글한 스탠딩, 부럽다. 7시 시작인데 나오지 않는 트레비스 빨리 나와라. 답장 기대하고 DM도 보냈는데 답장 없음 흥. 7시 30분 정도 드디어 공연 시작. 나 너무 설레. 이분이 진짜 텐션 높여 주셨음 너무 귀여웠어. We need to select someone. 관객 중에서 4명 뽑았음 유유유유유 지정석도 봐 주세요. 제발. Right right yeah, yeah, right. yeah, yeah. <laughs> 이 i g t 런 식으로 스탠딩에서 사람들 골랐음. 요블랙이 hey, yo. 다음에는 무조건 스탠딩 간다 무조건! 저네명 진짜 부럽다. 흑흑. 이건 트랩이 웃는 거 귀여워서 넣었음. 스탠딩 석 분위기 미쳐 보이 더라 부러워. you give me o w n you you n o you make e be r e o c c u p i e d and what to do now how it come here i s like you when you so f o the most amazing nights ever tonight v e t i love y'all so much i can't wait to come back after my new album c h a s e m e l e t s s i t in man here right way trevis 마지막에 태극기도 팬한테 받음 팬서비스 진짜 잘하는 것 같음. 근데 공연 너무 짧았어. 더해져. 집 가는 길은 언제나 똑같이 획이 없어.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.